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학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 요즘 장마철인데 건강하게 잘 지내시나요? 오늘 영상은 장마철에 저희 집 마당에서 잘 자라고 있는 화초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영상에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. 꽃이 피려고 이렇게 바질을 씨앗을 뿌려놨는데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네요. 요거는 과꽃. 이거 여기 벌레가 있네. 보자. 카메라로는 잘 보이는데 벌레를 어디지? 아, 세상에 벌레가.
자주 잡아주는데도 이렇게 벌레가, 여기 벌레 보이시죠? 여기. 요거는 씨앗에서 발아된 산호수. 여기도 벌레가 있네요. 요런 게 다 벌레거든요. 이렇게 잡아줘야 됩니다. 약을 치든지. 특히 산호수에는 벌레가 좀 많이 생깁니다. 다육이가 잎이 장마철에 계속 비를 맞더니 잎이 넓적해졌네요. 얼굴이 넓적해졌는데 더 이상 맞아도 될는지 모르겠네요. 또 마땅히 또 실내 화초들이 안에 많이 있어서 안에 들여놓기도 그렇고 그냥 이대로 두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을는지 모르겠네요. 에구, 요거 새가 다 따먹기 전에 내도 한맛 한번 보자.
다육이들이 얼굴이 넓적해졌네요. 장마철에 비를 많이 맞고 나더니. 방울복랑, 이거는 우주목, 이거는 미니 크라슐라. 이것도 이름은 다 알았는데 지금 잊어버릴 거예요. 어디 보면 찾아보면 있을 텐데. 그리고 부영 꽃이 예뻤었는데 그만 시간이 없어서 못 보여드렸네요. 지금 꽃이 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구인지 꽃망울인지 또 다글다글다글다글다글 올라오네요.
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